되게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일단은 어떤 그릇을 제가 구매하면서 그런 일들이 있었는지 요 팔콘 개봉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마지막 영상 마지막에 직구할 때 주의점에 대한 세 가지 제가 정리한 거 설명해 드릴게요. 그럼 저랑 한번 요 비행기 타고 흉 날라온 요 아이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. 제가 요번 직구하면서 정말 너무나 많은 일이 있어서 목이 메어요. 저 제가 시원하게 타놨던 오미자 한 잔 마시고, 문제는 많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왔다는 사실이 참 신기해요. 그릇이니까 조심해서 개봉해야죠. 요거는 관련된 주문서들인 것 같아요. 아, 열자마자 음, 음, 제가 구입했던 접시. 어, 근데 생각보다 포장이 저 그릇이어서 엄청 뻑뻑이 포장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이것만 잔뜩 들어있어요. 오. 하고 요거는 파이 접시. 그렇고 요건 일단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보니까 요렇게 있는 얘네 둘은 낱개 구매가 되지 않는 애들이었어요. 무조건 네 개, 네 개를 한 번에 사야 되는 아이들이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. 음. 요 팔콘이 새 이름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런지 요 뒤에 새 모양이 이렇게 있네요. 여기서부터 아. 그리고 일단 그릇이 되게 가벼워요. 얘가 법랑 소재거든요. 그래서 요 파이 접시는 오븐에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. 오븐도 사용 가능하고 여기에다가 뭐 이런 파스타라든지 과일 이런 거 놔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조금 사각 느낌의 접시들 좋아해요. 음. 짠! 이거 너무 예쁘죠? 아, 요즘은 또 이렇게 딱 접시보다 약간 이렇게 볼록한 요런 또 느낌이 좋더라고요. 얘는 이십이 센티미터예요. 얘는 이십이 센티미터고 얘는 이십 센티미터.
또 네 개를 한번. 어우, 뿌듯하네. 이렇게 또 쫙 꺼내 놓으니까. 그리고 요 박스는 무엇일까요? 제가 머그컵을 샀거든요. 아마 그 컵일 것 같은데 느낌. 아, 어? 요거 뚜껑인가? 저 요거 있는지 몰랐거든요? 이거 뭐지? 어, 귀엽다. 아, 잠깐만요. 이거 받침인가? 받침으로도 맞고, 얘가 지금 바닥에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렇게 뚜껑? 뭐 이렇게 뚜껑 사이 왠지 요렇게 받침, 오, 사이트에 이거 없었는데? 제가 작은 접시도 샀거든요. 두 장. <laughs> 설마 그 접시는 아니겠죠?
소스볼 같아요.
그러니까 소스볼인 것 같죠? 사각 트레이예요. 요거는 이십팔 센티미터. 음. 얘도 되게 괜찮죠? 제가 좀 사기는 많이 사긴 샀네요. 여기 좀, 어, 이게 그 소스볼인가 보다. 십 센티미터. 우리 십육 센티미터 아니었어요?
주문서를 좀
십사 센티미터였던 것 같은데, 이거 주문서 한번 봐보세요.
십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는데요. 주문서에는 소스 dish white.
소스 dish white.
예, 예.
어, 제가 원했던 건 십오 센티미터였는데 요건 어쨌든 나중에 사이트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에 제가 직구를 하면서 아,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, 첫 번째, 일단은 미국에서 직구하는 게 가장 좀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배송료나 이런 걸 다 포함해서 이백 불이면 일단은 세금에 대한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미국 외 지역에서는 달러 기준으로 백오십 불. 뭔가 너무 급한 제품이 아니라면, 아니라면 미국 직구 사이트에도 사실 이런 팔콘이나 제품들 다 판매하고 있었거든요. 그러면 그 금액 안에서 제품을 구입하면 뭔가 일단은 뭐 비행기로도 빨리 받고 세금에 대한 부분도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하지 마시고 뭔가 미국에서 직구하실 때 이백 불, 그리고 미국 외 지역에서 직구하실 때는 백오십 불, 요 금액에 맞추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